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의 아침을 여는 따뜻한 건강 라디오입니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실 때 있으시죠? 젊은 사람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옛날엔 저랬는데 하고 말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휴, 내가 이 나이에 무슨 공부야? 머리도 잘 안 돌아가는데. 혹은 이제 와서 뭘 새로 배워서 어디다 써먹겠어. 저도 어머니께서 그런 말씀 하시는 걸 들은 적이 있어요. 컴퓨터를 배우고 싶어 하시면서도 내가 이 나이에 뭘 알겠니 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어요. 어쩌면 우리 마음속 어딘가에는 공부는 젊을 때나 하는 것, 배움은 학교 다닐 때 끝났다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을지도 몰라요. 마치 뇌에도 유통기한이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놀랍게도 뇌과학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제죠. 노년에도, 아니 오히려 노년기에 더 배워야 한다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스무 살쯤이면 뇌의 성장이 멈추고 이후엔 쇠퇴만 남았다고 믿었어요. 마치 꽃이 피고 지는 것처럼 뇌도 한번 늙으면 되돌릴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현대 뇌과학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우리 뇌는 평생 학습이 가능한 기관이라는 사실을요. 이 말을 뒷받침해주는 개념이 바로 신경가소성, 즉 뇌가 새롭게 변하는 능력이에요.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반복적으로 자극할수록 우리 뇌 속 신경세포들이 새롭게 연결되고 강화되는 놀라운 능력 말이에요. 이건 마치 우리 뇌 속에서 매일매일 새로운 오솔길이 생기는 것과 같아요. 그 오솔길이 자주 쓰일수록 탄탄한 도로로 바뀌는 거죠. 처음엔 풀이 우거진 좁은 길이었지만 사람들이 자꾸 다니면서 넓은 길이 되는 것처럼요. 노년에도 새로운 단어를 외우고 퍼즐을 맞추고 책을 읽고 글을 쓰는 활동을 꾸준히 하면 뇌는 마치 젊은 시절처럼 반응해요. 마치 잠들어 있던 뇌가 다시 깨어나는 것처럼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공부가 꼭 교과서만 들여다보는 것일 필요는 없다는 점이에요. 노년기의 배움은 즐거운 자극, 즉 지적 놀이가 핵심입니다. 마치 아이들이 놀면서 배우는 것처럼 우리도 재미있게 뇌를 자극할 수 있어요. 억지로 무언가를 외우거나 어려운 문제를 풀 필요가 없어요. 그저 호기심을 갖고 새로운 것들을 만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하루 십 분만 투자해도 뇌를 다시 젊게 만드는 지적 자극 루틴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모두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첫 번째, 오늘의 단어 하나 외우기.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낯선 단어 하나만 외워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신경가소성이나 호기심 같은 단어도 좋고요. 외국어 단어 하나씩 외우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이때 중요한 건 단어의 뜻을 눈으로만 읽지 말고 소리 내서 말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단어로 짧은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호기심이라는 단어를 배웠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뇌의 언어 영역뿐 아니라 연상, 기억, 말하기 회로까지 고루 자극됩니다. 두 번째, 좋은 글 따라 써보기. 책이나 옛날 수필집 혹은 좋아하던 시의 한 구절을 천천히 따라 써보는 거예요. 이건 단순한 손운동이 아니라 뇌와 손의 협력을 키우는 훈련이 돼요. 한 글자 한 글자에 집중하면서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도 차분해지고 집중력도 좋아져요. 특히 자주 쓰지 않던 단어나 오래된 표현들을 따라 쓰는 건 뇌의 언어 처리 능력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세 번째, 소리로 듣고 기억하기. 라디오나 팟캐스트, 오디오북 등 음성 콘텐츠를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듣고 그 내용을 다시 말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늘은 라디오에서 뇌 건강 이야기를 들었다고 한 줄 요약해보는 것도 좋아요. 듣고 이해하고 다시 표현하는 이 과정은 뇌의 기억 담당 부위를 반복적으로 자극해요. 마치 기억의 근육을 단련하는 것과 같죠. 네 번째, 간단한 퀴즈 풀기. 티비 퀴즈 프로그램이나 낱말 퀴즈, 숫자 퍼즐 같은 것들이에요. 이건 마치 뇌의 깊은 잠에서 깨우는 자극 같아요. 정답을 몰라도 괜찮아요. 정답을 유추하는 그 고민하는 과정 자체가 뇌를 살려요. 이게 뭐였지? 하고 생각하는 순간 뇌의 여러 부위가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다섯 번째, 하루를 세 줄로 정리하기. 하루의 끝에 오늘 있었던 일을 세 줄로만 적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첫째, 오늘은 아침에 커피 향기가 좋았다. 둘째, 라디오에서 뇌 이야기를 들었다. 셋째, 새로운 단어 하나 외우고 기분이 좋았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회상하고 정리하는 과정은 뇌의 기억 저장 능력을 높여요. 그리고 내일을 더 명확하게 준비하는 힘도 길러주죠. 하루 십 분, 이 다섯 가지 중에서 한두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뇌는 자극을 받아요. 신경회로는 점점 튼튼해지고요. 이게 바로 인지예비능, 즉 뇌가 비상 상황에 대비하는 저축 통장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떨어지거나 치매 위험이 커지지만 이런 지적 자극 루틴을 통해 뇌의 저축 통장을 쌓아두면 혹시 문제가 생기더라도 훨씬 늦게 천천히 나타나게 돼요. 마치 은행에 돈을 저축해두면 어려운 일이 생겨도 버틸 수 있는 것처럼 뇌에도 건강한 연결을 많이 만들어두면 나이가 들어서도 똑똑하게 지낼 수 있는 거예요. 하버드 의대 연구를 보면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와 있어요. 평생 학습을 지속한 시니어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늦다고 해요. 또한 유럽의 한 연구에서는 매일 글쓰기나 낱말, 퀴즈 등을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기억력 테스트에서 월등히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발표했어요. 이게 얼마나 희망적인 소식인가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의 노력으로 뇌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과학이 증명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루틴을 통해 뇌를 젊게 만드는 것뿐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이 높아진다는 점이에요. 내가 아직도 뭔가를 해낼 수 있구나 하는 느낌, 새로운 걸 알아간다는 기쁨은 삶의 활력 자체를 바꿔줘요. 마치 마음속에 작은 불꽃이 켜지는 것 같은 느낌이죠. 실제로 새로운 것을 배우는 시니어분들을 보면 표정이 달라져요. 눈빛이 반짝반짝하고 말씀하실 때도 활기가 넘치세요. 배움이 주는 에너지가 온몸으로 퍼지는 거예요. 혹시 그래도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고 걱정되시나요? 괜찮아요. 누구나 처음엔 어색하고 어려워요. 젊은 사람들도 새로운 걸 배울 때는 힘들어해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하루에 십 분도 부담스러우시면 오 분부터 시작하세요. 단어 하나 외우는 것도 힘드시면 그냥 새로운 단어를 보기만 해도 돼요. 뇌는 작은 자극에도 반응해요. 조금씩 천천히 본인 속도에 맞게 하시면 돼요.
아무도 재촉하지 않아요. 이건 남과 경쟁하는 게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나아지는 거니까요. 나이 들었다고 해서 뇌가 멈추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가장 깊이 있고 가장 풍요롭게 배울 수 있는 시기일지도 몰라요. 인생의 경험이 쌓인 지금, 새로운 지식은 더욱 깊은 의미로 다가올 거예요. 젊을 때 그냥 지나쳤던 것들도 이제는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며 깨달을 수 있을 테니까요. 하루 십 분 가벼운 지적 놀이로 뇌에 작은 불을 켜주세요. 그 불빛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의 하루하루를 더 따뜻하게 밝혀줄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재미로 호기심으로 시작해 보세요. 분명히 뇌가 좋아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그 변화에 놀라게 될 거예요. 다음 주에는 여름 과일로 하는 뇌 수분 충전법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은 마음만으로도 여러분의 뇌는 이미 깨어나고 있어요. 오늘도 건강하고 배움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여기는 따뜻한 건강 라디오였어요.